말아야 돼요.
어,
그 참고로 이게 저기 우리나라 양대 초대 작가님이시고 또 심사도 하시고 어 아니 심사도 하시고 있기 때문에 작품 하나에
아, 이게 예. 예. 아, 심사위원장. 아. 어, 어.
양, 양, 양대라는 거는
아, 말씀, 말씀하세요. 말씀.
아니, 아니요, 저,
가락이 좀 곤란해요. 엄청
아,
아니, 몰라요.
비싸요.
그건
예.
아.
가격이 없어요.
엄청 비싸요.
양대라는 거는 한국 서예협회하고
예. 어, 미술협회.
상국세.
한국미술협회, 우리나라에 그 투, 그 큰, 저기 뭐야, 그 서, 서예, 서예 그 대전이 있어요.
예. 예.
그 두 군데 다 초대 작가 되셨어요.
아.
그리고 그리고
어.
예.
심사, 심사에 심사.
이거 몰라서 강의인
아, 심사를 하신 분.
어, 심사 가격.
줄 알고 뜯어야 안 뜯겨요.
그래서 엄청 가치 있는 작품이다.
아, 가치가 있는 작품을 제가
그렇게만 알고
이거 이거
예.
계시면 돼요.
예.
가치가 있는 작품을 예, 제가 지금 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양쪽 대부분 그 하시는 분들이 두 군데 다 초대 작가
예.
아우.
되시기가 힘들거든요. 한 군데만 하시지 주로.
그리고 요거는 우리 담주일상 탈출님께서 제공해 주신 족자, 아니 족자요.
아니, 족자만요. <laughs> 족자만.
아니 족자 한
뭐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이게 영을
그럼 어,
선생님 글씨가, 예.
갑작스럽게 어제 밤에 연락을 받고 왔거든요.
예.
밤 열두 시쯤에 지금 문자가 왔어요. <laughs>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어,
그래도
부랴부랴 영을 제가 쫓아왔는데 이렇게 큰 선물을 받게 될 줄 몰랐습니다.
어, 어, 어.
그래도 밥 사주고 싶은 사람이 돼서 또
이런
그러니까, 예.
<laughs>
자, 우리 어, 동안
제가 마치 그 초등학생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 조-, 교장 선생님한테 이렇게,
예. <laughs>
음.
어, 깍새 학생이 이렇게 좀 뭘, 뭐 숙제 잘했다고 이렇게 상 받는 기분으로, 예, 이렇게 지금,
오, 육십 명이 들어왔어요, 육십 명.
와, 육십
와, 성공이다.
예, 귀한 걸 받게 되었습니다.
예.
너무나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오늘 실방 아주 잘하셨어요.
예. 이제 앉으셔도 돼요.
예.
얘, 얘가 지금 목이 아프대요. <laughs> 됐어.
아, 그리고 제가 이게 지금 댓글을 지금 읽어드려야 되는데 저도 오늘 여기 처음 뵙는 분들이고 거기다가 형님이 갑작스럽게 뭐 요거 다 갑작스러워요.
음.
<laughs> 형님이 실방을 바로 키시고 말해 이렇게 <laughs> 뭔 말을 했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우리 그 시골깍새 실방에 우리 참여해 주시고 댓글로 시골깍새 응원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처음 낯선 곳에 오셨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여기 심사를
아, 그 낯, 이거 낯설지 않은
잘하셔서 무슨 예전부터 오셨던 분 같아요. 꼭.
저기 낯설지 않은 이유가
저, 적응력이 완전히 엄청 좋으셔요. <laughs>
또 줘, 또,
말라야 되니까
예.
어.
이거만 보시면 돼요.
일단 예.
네. 그리고 놔두시면 돼요.
그, 낙, 낙관, 낙관이 좀 말라야 되거든요.
마른 다음에 적으면 되거든요.
인주라 그게 퍼, 잘못하면 퍼져서.
근데 제가 여기 와서 낯설지 않은 이유가 여기 뭐 송할머니, 담주일상 탈출님, 뭐 우리 두 형님 말할 것도 없이 뭐 이렇게 뭐 댓글로 서로 이제 좀 이렇게 주고받고,
예.
봤으니까요.
예.
응.
예, 영상으로 다 주고받고 또 형님들이랑 또 촬영을 한 적이 있어서 이렇게 낯설지가 않고 그 저도 아까 좀 전에 들어올 때
예.
덜 봤잖아. 이건 안
그 대형 유튜버들이 제가 쫄면서 들어왔다 했거든요. 손이 달달달 떨면서 들어왔거든요, 사고로는. 근데 막상 들어오니까 굉장히 정말 그 잘해주십니다.
예.
분위기 자체가 좋고 처음 뵙는 분들도 많은데 아무튼 이렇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따뜻하게 댓글 주시는 만큼 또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저를 잘 대해 주셔서 우리 유튜브 선배님들께 너무나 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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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에 많이
방문해 주셔서.
저기
오셨어요.
예.
저
아주.
예.
이 회장하고 저 반장님하고.